자, 35번 한번 가보자. Human processes differ from rational processes in their outcome 이라고 돼 있다, 그지? 인간의 처리 과정은 <clears throat> process, process. 인간의 처리 과정은 differ, 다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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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ary, 다르다. 자, 뭐하고 다르다? 합리적인, 이성적인 어떤 과정. 그것들의, 그들의 결과물에 있어서, outcome에 있어서, 결과에 있어서, 이성적인 처리 과정과 다르다 이 말인 거야. 인간의 과정은 이성적인 과정과 다르다. 이게 참 아이러니하지. 왜냐면 인간은 이성적 동물이라고 표현을 하잖아. 근데 이성적인 어떤 그 과정과 다르다. 인간의 과정은 그럼 어떤 거지? 이 말인 거지. 인간의 과정은 어떤 거지? 이 말인 거예요. 맞아요. 어떤 거지, 이게. 그럼 이성적인 처리 과정이라는 거는 굉장히 logical, 논리적인이란 말, 논리적인, 논리적인 딱 적어놓고 요것과 다르다. 그럼 differ를 뭐로 바꿨어? Are not the same as로 바꿨네. differ from을. Differ from을 are not the same as로 바꿨어요. 같지 않더라 이 말인 거야. 다르다 이 말이죠. 그래, 가보자. 어떤 결과물에 있어서 다르다. 무슨 말일까? A process. 자, 하나의 그런 과정이 합리적이죠. 이성적이죠. 어느 경우에 이성적인 거야? 그것이 항상 does the right thing, 옳은 일을 할 때 이성적인 거다. 맞는 일을 할 때, 맞는 일을, 뭐를 근거로 해서, based on 뭐를 근거로 해서, 현재의 정보에 근거해서 이 말인 거야. 정보인데 ideal performance measure이라고 돼 있지? 이상적인 퍼포먼스 수행의 measure, 뭐 측정하다라는 뜻이니까 척도. 그 척도를 given 고려해 볼 때, given 주어질 때 이게 고려해 볼 때라는 전치사로 쓰인다고 했죠. Given. 자, 요 문장 다시 한번 읽어봐 봐. 하나의 처리 과정이라는 건 이성적인데 어떤 조건이 맞아야지 이성적이라는 거야? 항상 이제 맞는 것을 할 때 맞는 것을. 근데 맞는 걸 하는데 자, 뭐를 기반으로 맞는 걸 한다? 현재 정보를 기반으로 해서 맞는 걸 할 때 말인 거야. 과거가 아니라 현재의 정보. 자, 뭐를 고려할 때 이상적인 수행의 척도를 딱 고려를 할 때, 자, 그런 걸 고려해 보면 현재의 정보에 근거해서 맞는 일을 수행하면 어, 그래, 그거 이성적인 거야. 과거의 정보가 아니라 현재의 정보. 조건 자체가 그렇다 이 말이야, if. 됐어요? 그럼 현재이란 단어 쌤 뭐로 바꿨어? Existing. 존재하고 있는 이 말인 거죠. 존재하고 있는 정보.
이게 기존의 현재 사용되는 요렇게 쓰입니다. existing이 기존의 현재 사용되는 그런 정보. 이 말은 이해가 되잖아, 너네. 옳다라고 하는 것이 지금의 정보, 옳은 일이 지금의 정보를 기반으로 해서 이제 그렇게 되면 옳은 일이면 그건 합리적인 거다, 이성적인 거다라고 얘기하는 게 맞잖아. 요거는 뭐 공감되잖아. 자, in short, 이 말이 무슨 말인지 모를 것 같아서 좀 설명해 주네. 다시 말해서 in short, 요컨대, in brief, 짧게 말해서 요컨대 이 말인 거야. 이성적인 어떤 처리 과정이라고 하는 것은 책을 따르는 거예요. 이 말인 거네. 아, 이거 너무 극단적인 거 아니야, 지금? 잉? 책을 따르는 거예요. Go by는 뭐 무엇을 따르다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됐나? 아, 이성적인 처리 과정은 책을 따르는 거다. 자, 그리고 that절을 가정하는 건데, 책이라고 하는 건 실제로 뭐다? correct 옳다 라는 걸 간주하는 겁니다. 이 말이에요. 책이 왜 옳지? 일리가 있다라고 해야 되는 거지. 하나의 어떤 논리가 있다라고 얘기해야 되는 건데, 이치적이다, 옳다. 이치적이라는 표현을 쓰진 않았지만, 개략적으로 이제 보통 대중적인 거니까 책으로 발간이 됐다는 거는. 그래서 책은 실제로 옳다라고 뭐 한다? 간주한다 이 말인 거네요. 다시. 그래서 이성적인 처리 과정은 뭐다? 책을 따라가는 거다. 책을 따르는 거고 책의 말씀을 받드는 거지. 이제 근데 다시 1번 문장 다시 한번 보자. 자, 인간의 과정은 이성적인 과정과 다르다라고 지금 얘기했어요. 그럼 이게 인간의 과정이라고 하는 것이 지금 이성적인 과정에 대한 얘기를 지금 2, 3, 4번에 지금 2, 3번에서 하고 있거든. 이성적인 과정에 대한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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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그지? 그러면 2, 3번에서 이성적인 과정에 대한 얘기인 거야. 그럼 인간의 과정, 이 다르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인간의 과정은 어떨까? 궁금해하면서. 근데 이성적인 과정은 책을 기반으로 하는 거다. 근거로 하는 거고, 그랬을 때 이제 옳은 거다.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이해됐다. 자, human processes, <clears throat> 인간의 과정은요. 이번에 인간의 과정이네. 그래서 3번에 이제 rational processes를 물결표했고, 인간의 과정을 밑줄 쳐놓은 거야. 궁금했는데 이제 나오네. 순서 알겠어요? 자, 인간의 과정은, 아, instinct, 본능이라든지 intuition, instinct, intuition, 직관, 그리고 variables, 다른, 아이고, 이거, variables, 변수들.
변인들, 변수들, 가변적인 것들 있잖아. 자, 본능이나 직관이나 아니면 변수들, 어떤 변수, 변인들인가요? That don't necessarily reflect the book. 반드시 책을 뭐 하지 않는, 반영하지는 않는 이 말인 거야. 책을 반드시 반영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변수들이 말인 거야. 책에 딱 뭔가 고리타분하게 딱 나와 있지 않은, 반드시 책에 나와 있는 것만은 아닌 변수들이 말인 거야. 변인들이 말인 거죠. 됐어요? 책에 딱 고리타분하게 나와 있지 않은 그런 것들. 그런 것들을 involve 포함한다. 자, 그리고 may not even consider the existing data. 아, 심지어 있잖아. 기존의 데이터, 나오네 여기. 기존의 데이터를 고려하지 않을지도 모른다 이 말인 거야. 이해됐어요? 현재의 데이터를 고려하지 않고 그런 본능이나 직관이나 그런 변인들, 자, 그런 거를 포함하여서 인간은 생각을 처리한다. 뭔가를 판단할 때 이 말인 거야. 인간의 과정은 그런 거야. 위에 거랑 지금 다르다라는 거 알겠어요? 반대라기보다 좀 다르죠. 됐나요? 책을 따른다, 책을 따르지 않는다. 그러니까 책을 따르긴 따르지. 근데 이제 책을 반드시 반영하는 것만은 아니다 이 말이거든. 책을 따르긴 따라도 인간도 책을 당연히 그 기준 삼아서 판단할 때가 많지. 근데 반드시 그렇게 반영하는 것만은 아니다 이 말인 거야. 자, 그리고 기존의 데이터를 심지어 고려하지 않을지도 모른다. 고려할 때도 있지. 근데 않을지도 모른다라고 한 거야. 됐나요? 무시할 때도 있다. 그래서 not even consider를 뭐로 바꿨어요? Even ignore. Ignore이 무슨 뜻이야? 무시하다라는 뜻이죠. Ignore. 자, 무시할지도 모른다 이 말입니다. 자, ignore이란 단어도 있고 얘들아, neglect, neg 무시하다 또는 dismiss. 됐지? 자, 묵살할지도 모른다 이 말이야. dismiss 한다 이 말이야. 됐어. ignore, neglect, dismiss. dismiss 이런 거 찾아봐. 묵살하다, 무시하다 또는 해고하다 이런 뜻도 있고. 자, 기존의 데이터를 이 말인 거야. 자, 무슨 말입니까? 과거의 경험에 의한 정보를 고려하지 않을지도 모른다. 있는 그대로 적었네. 내가 왜 적었지? 과거의 경험에 의한 정보. 아, 이 말 때문에. 자, 기존의 데이터라고 했잖아. 그럼 기존의 데이터라고 하는 거는 과거의 경험에 의한 정보 이 말인 거야. 어쩌나? 기존의 데이터는 과거의 경험에 의한 정보. 그거를 고려하지 않을지도 모른다. 자, 이렇게 바꿔 말할 수도 있겠죠. 됐나요? 자, as an example, 예를 들어서, for example, for instance, 예를 들어서 이성적인 어떤 방법, 이 말인 방식 이 말인 거네. 자, 뭐하는? 차를 운전하는 이성적인 방식은 이 말인 거야. 음? 항상 뭐한다? 법규를 따르는 거다. 이게 책에 나와 있는 거죠. 법규를 따른다 이 말이 무슨 말이야? 이게 책이지, 책.
어? 이게 책을 따르는 거죠. 차를 운전하는 이상적인 방식은 책을 따르는 거야, 얘기하는 거야. 위에 나왔던, 그죠? 여기 나왔던 거, 책을 따르는 거. 확인했지? 책이라고 적어. 법규를 따르는 거다. 이성적인 거. 어, 이해됐어. 그런데 인간은, 그러나 7번 볼게요. 6번은 무관한 문장이었고. 자, 그러나 traffic isn't rational. 교통의 흐름이라고 하는 것은 뭐다? 이성적이지 않아요. 이 말이야. rational 하지 않아요. 어, 무슨 말이지? 교통의 흐름은. 자, 만약에 네가 법을 precisely 정확하게 만약에 따른다면 이 말이야. precisely 정확하게라는 뜻이야. 정확히 적어 놓으세요. 번호 매겨 적어. 자, 정확히 만약에 법을 따라. 그럼 너는요, end up stuck somewhere. 어딘가에, stuck은 stick의 과거 분사야. 아이고. Stuck은 stick, stick, stuck, stick, stuck, stuck인데, 요거는 요렇게 기억하는 것보다는 스틱이 왜 찌르다, 어, 끼워 넣다. 스틱 있잖아, 스틱. 막대 같은 거 끼워 넣다 뭐 이런 거란 말이야. 근데 그렇게 기억하는 것보다 얘들아, 요거 stuck은 그냥 이 자체의 뜻으로 갇힌, 갇힌, 가두어진 거 있잖아. 움직일 수 없는 이 말인 거야. 갇힌 또는 움직일 수 없는 이렇게 적어놓자. 움직일 수 없는, 꼼짝 못하는 이 말인 거지. <clears throat> 꼼짝할 수 없는 이 말인 거야. 자, 어딘가에 꼼짝 못하는 상태가 됩니다. 결국 end up. End up은 결국 뭐뭐하게 되다. 그냥 뭐뭐하게 되다라고 하면 돼. 자, 너는요, 어딘가에 갇힌 상태가 될 거예요. 자, 만약에 법규를 뭐 한다면, 정확하게 따른다면. 어, 뭔 말이지? 뭐 때문에 그렇다는 거지? Because. 다른 운전자들이 법칙을 정확하게 따르지 않기 때문에 이 말인 거죠. 난 사람인데, 운전자들도 사람인데, 응? 법칙을 정확하게, 그 법규를 정확하게 따르지 않으니까 가둬진 상태가 된다 이 말인 거야. 너네가 운전은 안 하니까 조금 잘 모를 수도 있겠지. 뭐죠, 그죠? 어. 뭐, 뭐라고 해야 될까? 예를 들면, 이렇게 가운데 차선이 있고, 차들이 여기로 막 지나가고, 차들이 여기로 막 지나가는 거야. 근데 차선이 이렇게 두 개가 있다, 진짜 이렇게 가운데 가드레일 있고, 이렇게 차선이 두 개가 있어. 1차선, 2차선. 맞나? 이렇게 차들이 가고, 이렇게 있는 거야. 근데 뭐, 여기 지나가던 빵빵이하고, 여기 지나가던 빵빵이가 그거 된 거지. 자, 부딪혀가 사고가 난 거야. 그래서 빵빵이 두 대가 돌다가 이렇게 빵빵이 두 개가 요렇게 해서 박은 거야. 멈춘 거야. 박아가지고 막 이렇게 멈춘 거야. 너무 슬픈 일이지만 이렇게. 그럼 어때? 차들이 지나갈 수 없고 완전히 막혀 있는 상태잖아. 근데 나도 뭐 잘 모르지만 나도 운전을 하긴 해도 뭐 이런 경우를 본 적이 없으니까 보험사들 예를 들면 보험사들이 와가지고 요거를 지금 경찰도 와야 되고 보험사도 와가지고 요거 지금 상황을 그대로 보존을 해줘야 되는 거야. 그럼 뒤에 어때? 차들이 막 막히겠지. 지나갈 수가 없잖아. 그럴 때 뭐야? 내가 뒤에 지나가고 있었는데 나는 어떤 판단을 해? 그리고 사람들은 어떤 판단을 해? 여기를 이렇게 해서 살짝 지나가 주는 거지. 맞아요. 그럼 중간에 가드레일이 아니라 중간에 요거를 지금 선을 넘었잖아. 중앙선을 넘었잖아. 이거 법에 저촉되는 거 맞아요? 중앙선을 넘어가는 거 법에 저촉되는 거란 말이야. 이해되니? 근데 요런 짓을 인간은 할 수 있다 이 말인 거죠. 이해되나요? 이렇게 얘기하면. 그래서 뭐 그런 법규에 어긋나는 운전을 하다 보면은 그런 일들이 있다는 거지. 원활한 흐름을 위해서 그런 일이 있다는 거죠. 정리됐나요? 그래서 꼼짝 못하는 상태가 될 거다. 만약에 네가 그걸 정확히 따라 버린다면 이 말인 거야. 그래서 교통의 흐름 자체가 뭐다? 이성적이진 않거든 이 말인 거죠. 이해됐나요? 그럼 <clears throat> it is not rational, not rational 한 단어로 하면 irrational 되겠지. 비이성적인. 그렇게 이성적이지만은 않아요. 그러니까 아, not rational을 irrational로 바꾸는 것도 조금 어색하긴 한데. 왜냐면 이성적인 것만은 아니다. 이 말이잖아. 그지? 이성적이지는 않아. 근데 교통법규가 이성적이기도 하거든. 그지? 그래서 이성적이지 않은이라는 단어로 바꾸는 게 과연 맞는가? 이게 조금 이성적이기도 하거든. 맞아요. 둘 다 가지고 있는데. 그래서 not rational을 쓴 건데 이걸 irrational으로 바꾸는 게 사실 문맥상 난 맞다고 생각하진 않는데 그래도 뭐 어법적으로 not rational 한 단어로 irrational 일단 적어 놓을게요. 혹시나 이렇게 나올 수도 있으니까 바꿔서. 이게 교통이 이성적이지만은 않아라는 말이 들어가줘야 돼. 정리됐죠? 그리고 뭐다? 결국은 어딘가에 꼼짝 못하는 상태가 되는 거야. 그래서 stuck 갇힌, 움직이지 못하는, 그래서 움직일 수 없는 immovable, <clears throat> 움직일 수 없는 movable 이렇게 바꿔도 괜찮겠죠. 어, 저기요, 됐나요? 음. 또는 immobile. 제일 많이 쓰는 게 immobile. 움직일 수 없는 이 말이지. 됐나? 어. 원래 너네 end up ing라 그러고 end up ing 결국 뭐뭐 하게 된다 이 말인 거야. 자, 뭐뭐 하게 된다라고 하면 되는데 end up ing인데 어, 선생님 ing 없는데요. 앞에 being이 생략된 거야. being stuck 이 말인 거야. 갇혀진 상태가 되는 것 이 말인 거야. 자, be동사는 이다, 있다, 되다, 하다의 뜻이 있지? 다시 갇혀진 상태가 되는 것 이 말인 거야. 갇힌 상태가 된 것. 정리됐죠? 그래서 being stuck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정리됐죠? 어, 이해됐어. 다른 사람이 정확하게 지키는 건 또 아니니까 이 말인 거죠. 이렇게 뭔가 법에 저촉되는 일을 하기도 한다.
사람은이에요, 사람은. 됐죠? 교통 흐름 자체가 비이성적이니까. 지금 5번 문장 연결된 거다. 5번에서 7번으로. 5번 문장이 뭐였어? 차를 운전하는 합리적인 이성적인 방식은 항상 뭐다? 자동차를 운전하는 이성적인 방식은 법규를 따르는 건데 그러나 곧 교통의 흐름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된 거지, 지금. To be successful, 성공적이기 위해서. 갑자기 self driving car. 갑자기 갑자기 갑자기. 지금 우리 맨 처음에 얘기했던 게 그 인간의 과정은 그 결과에 있어서 이성적인 과정과 다르다라고 얘기했잖아. 근데 요거에 지금 결말이 어떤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냐면 이 얘기인 거지. 자율주행차. 자율주행차잖아. 그러니까 5번에서 차량 얘기가 나왔잖아. 맞지? 차량 얘기가 나왔잖아. 차량은 법규를 따르는 게 이성적인 건데 라는 말을 했어. 근데 교통의 흐름은 이성적이지 않다라고 한 거야. 됐니? 그러면 인간 얘기가 나와야 되겠네? 자, 8번에서 다시 보자. 자율주행차는요. 그러니까 therefore 이 말이야. 결론. 그러므로 humanly하게 행동해야만 합니다. Humanly는 인간적으로 행동해 이 말이 하고 싶었던 거지. 자율주행차는 이성도 가지고 있고 뭐 그 말이 딱히 막 없었지만 그리고 이성적인 처리 과정을 하지 않는 인간, 됐니? 인간으로 인간적으로 행동해야만 합니다. 이 말이에요. 뭐보다? 이성적으로 보다는요. 이 말인 거죠. 너무 극단적으로 지금 표현했는데 이성적으로라기보다 오히려 인간적으로 행동해야 합니다. 이 말인 거죠. 자율주행차가 이 말인 거야. 이해됐어요? 이 방향성을 지금 제시해 준 거야. 자, 자율주행차는 너무 법규에 맞게 딱딱딱딱 하면 아우, 재미없어. 그런 걸 떠나서 교통의 흐름 다 막혀 요거 지금. 됐나요? 너무 딱 맞게 하면은 이 말인 거야. FM으로 하면 그 말인 거지. 이해됐어요? 그래서 결국은 뭐다? 인간적으로라는 단어 네모 쳤지. 자, 비슷한 거. 그러니까 유연하게 이 말이에요. flexibly 하게 이 말인 거야. 자, pliably 하게 이 말. 융통성 있게 이 말인 거야. 됐니? 그리고 플라스틱 있지, 플라스틱. plasticly라고 딱 적어 놓는 겁니다. 지금 딱 적어 놓으세요. 자, 플라스틱이 어때? 플라스틱이 진짜 잘 변하는 거잖아. 형태가 잘 변하는 거지. 플라스틱. 가소성이 있는. 유연하게 잘 변하는 거거든, 플라스틱. 그래, 그거 가지고 만들 수 있는 거 어마무시하잖아. 그렇죠? 그래서 유연하게 또는 뭐 이런 식으로 쓰이는 거야. 바뀌기 쉽게 이 말인 거죠. 그래서 유연하게 융통성 있게라는 말을 다 쓴 거야. 그래서 인간적으로 행동해야 된다. 그 말을 하고 싶었던 거죠. 이성적으로 딱딱 FM 안 돼. FM으로 하는 거 안 돼. 이 말인 거죠.
자, 그래서 요 말이 결국은 하고 싶었던 거야. 이 지금 1번의 말을 도입을 저렇게 했던 게 인간의 처리 과정은 이성적인 것과 좀 다르다라고 얘기했어. 이성적인 게 분명 있지. logical한 게 인간은 이성적인 동물이라 그러는데. 맞지? 됐죠? 근데 이제 이 얘기를 끌어내고 싶어서 인간적으로 해야 되는 거. 너무 인간은 그렇게 FM만은 아니고 본능과 직관, 4번 문장에 나왔던 거, 그런 변인들, 변수들에 대처하는 능력, 자, 그런 게 다 있는 인간적이어야 된다. 자율주행차는. 그래야 할 것 같은데? 그지? 어, 그래야 할 것 같은데? 오케이. 그래서 매니 해보세요. 인간적인 과정과 이성적인 과정은 다르다. 요 문장 적어줬고. 그래서 자율주행은 이성적인 것보다는 인간적이어야 된다. 자, 그 방향으로 방향성을 제시해 준 거죠. 자율주행차에 대한 방향성을 제시해 줬어요. 자, 너네 요거 2번 앞에 4번 앞에 이렇게 슬래시한 거는 저 큰 글의 순서, ABC 순서 나오기 좋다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순서 잘 보시고, 형광펜을 요걸 보고 쌤이 지금 너네 단톡에다가 33번, 34번 사진 찍어 보냈거든. 35번도 보냈나? 그거를 형광펜을 보고 칠하세요. 칠하면서 영혼 없이 하지 마. 쌤이 왜 색칠했는지 생각하면서 하세요. 자, 4번에 예를 들면 existing이 돼 있잖아. 기존의 데이터 이 말이야. 이 자체도 형용사로 쓰이지만 존재하고 있는 이지. 너네 exist는 대표적인 자동사입니다. 자동사. 자동사는 수동태로, 수동형으로 명사를 꾸며주지 않아요. 어? 존재하고 있는 이야. ing로 명사를 꾸며줘야 되는 거야. 수동형으로 꾸며주는 게 아니야. 어. 수동형으로 꾸며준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책이야, 책. 책인데 어떤 책인 거야? 쓰여진. 됐니? 그러니까 책 입장에서는 지가 쓰는 게 아니라 writing 하는 게 아니라 쓰여진 거죠. 이게 수동형으로 명사를 꾸며준다 이 말인 거야. 됐어요? 책 입장에선 지가 쓰는 게 아니라 당하는 거니까. 됐어요? 그래서 자동사는 수동형으로 꾸며주는 게 아니야. 무조건 ing로 꾸며줘요. 지난 시간에 나왔던 lasting이 그랬던 것처럼 지속적인, 지속적인, 지속되는 수동태로 해석이 되지만 ing로 꾸며줬던 거 지난 시간에 나왔던 것처럼 그 말인 거야. 그래서 아, 쌤이 왜 색칠하는지 생각하면서 색칠을 해라 이 말인 거야. existed가 안 된다. 그 말이 하고 싶었던 거죠. 결국은 existed가 안 된다. 생각하면서 이거 노란색도 같이 칠해놓고 연결사 문제 나오기도 좋으니까 연결사 3개나 들어가 있잖아. In short하고 an example 이렇게 바꿔 쓸 수 있고 바꿔 쓸 수 있고 다 적어놓고. 수고하셨습니다. 정독하고 또 지난번처럼 좀 내용이 좀 잘 이해가 안 된다 하면 또 다음 시간에 간단하게 또 정리를 해줄게요. 수고하셨습니다.